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실 때 가장 먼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 잘 잤다. 상쾌하다인가요? 아니면 아이고, 오늘도 허리가, 무릎이 또 시작이네 하면서 끙끙 앓는 소리부터 나오시나요? 요즘 제 진료실에 오시는 어르신들께 여쭤보면 열의 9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나이 들면 원래 아픈 거 아닙니까? 그냥 참고 살아야죠 뭐. 정말 그럴까요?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아닙니다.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여기 좀 도와줘, 여기 막혀 있어, 여기 굳어 있어라고 외치는 우리 몸의 SOS 신호인 거죠. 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으면 잠깐 시원합니다. 약을 먹으면 그때는 좀 낫습니다. 비싼 파스를 붙이면 붙일 때만 시원합니다. 그런데 며칠 지나면 어떻습니까? 돌아서면 다시 욱신욱신, 찌릿찌릿. 마치 끝없는 터널 같죠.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약이나 주사처럼 즉각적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했을 때 우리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힘을 깨워주는 방법입니다. 제가 40년 가까이 진료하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 몸의 통증은 절대로 아픈 그 부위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허리가 아프다고 허리만 들여다봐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하나의 그물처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한 곳을 풀어주면 연결된 다른 곳도 함께 풀립니다. 오늘은 바로 그 연결고리 중에서 가장 중요한 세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곳만 매일 밤 잠들기 전에 딱 10분만 풀어주세요. 비싼 도구도 병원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두 손이면 충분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천천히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의 장소는 바로 허벅지 앞쪽입니다. 선생님, 저는 허리가 아픈데 왜 뜬금없이 허벅지를 만지라고 하십니까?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죠? 충분히 그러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허벅지 앞쪽 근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우리 허벅지 앞쪽에는 대퇴사두근이라는 큰 근육이 있습니다. 이 근육은 위로는 골반뼈에, 아래로는 무릎뼈까지 연결되어 있죠. 쉽게 말하면 골반과 무릎을 연결하는 다리, 교량 역할을 하는 겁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골반에서 무릎까지 이어진 긴 고무줄이 시간이 지나면서 굳어서 짧아졌다고요. 그럼 이 고무줄이 골반을 앞으로 잡아당기게 됩니다. 골반이 앞으로 당겨지면 허리뼈가 과도하게 꺾이게 되고 허리뼈 사이의 디스크에 엄청난 압력이 가해집니다. 그게 바로 허리 통증이 되는 거죠. 게다가 이 근육은 무릎까지 연결되어 있어서 무릎 통증의 원인도 됩니다.
더 놀라운 건 허벅지 앞쪽이 굳으면 균형을 맞추려고 상체가 뒤로 젖혀지면서 목과 어깨까지 긴장하게 됩니다. 제가 만났던 70대 김철수 어르신 이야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평생 공장에서 일하시고 은퇴 후 작은 가게를 운영하시면서 하루 종일 서 계셨죠. 원인 모를 허리 통증과 어깨 결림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병원에서는 나이가 드니까 퇴행성 변화입니다 라고만 했답니다. 진찰해보니 허벅지 앞쪽이 돌덩이처럼 딱딱했습니다. 매일 저녁 10분씩 풀어주시라고 했더니 일주일 후 어깨가 가벼워지고 다리가 편해졌다고 하셨어요. 한 달 후에는 자세가 좋아지고 통증이 많이 줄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저와 함께 한번 해보실까요? 먼저 손바닥 전체로 허벅지 앞쪽을 무릎 위에서 골반 쪽으로 천천히 쓸어 올립니다. 손바닥의 따뜻한 열기가 근육을 깨우는 준비 운동입니다. 1분에서 2분 정도 천천히 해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풀어봅시다. 주먹을 가볍게 쥐거나 엄지손가락 두 개를 모아보세요. 골반 밑에서 무릎 위까지 천천히 눌러보면서 뻐근하면서도 시원한 느낌이 드는 곳을 찾으세요. 그곳이 포인트입니다. 얼마나 세게 눌러야 할까요? 아, 아프다가 아니라 아, 시원하다 느껴질 정도입니다. 10점 만점에 5점에서 6점 정도의 통증이 적당합니다. 한 곳을 3초간 지그시 눌렀다가 천천히 힘을 빼고 작은 동그라미를 그리듯 문질러줍니다. 시계 방향 5번, 반시계 방향 5번. 골반 밑부분, 허벅지 중간, 무릎 위쪽, 이렇게 세 군데를 집중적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한쪽 다리에 최소 3분, 여유 있으면 5분씩. 근육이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충분히 풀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마사지를 마쳤으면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의자에 앉아 한쪽 다리를 쭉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10초 유지. 서서 할 수 있으시면 발목을 잡아 엉덩이 쪽으로 당겨보세요. 15초 정도 유지합니다. 자, 두 번째 비밀의 장소는 바로 우리 몸의 뿌리, 발바닥입니다. 발이 편해야 온몸이 편하다는 옛말 아시죠? 우리 어르신들이 예전부터 하시던 말씀입니다. 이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정확한 말입니다. 왜 발바닥이 중요할까요? 우리가 서 있을 때, 걸을 때 온몸의 무게가 어디로 전달될까요? 바로 발바닥입니다. 발바닥은 우리 몸 전체를 떠받치는 기둥이자 땅에서 오는 충격을 흡수하는 스프링 역할을 합니다.
발바닥을 자세히 보면 굽어 있습니다. 발가락 쪽이 높고 가운데가 움푹 들어가고 뒤꿈치가 또 높죠. 이걸 발아치 또는 토궁이라고 합니다. 이 아치 구조가 마치 다리의 아치처럼 우리 몸무게를 분산시키고 걸을 때 충격을 흡수해 줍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아치를 떠받치는 근육과 인대가 약해집니다. 아치가 무너지면서 발이 평평해지죠. 소위 말하는 평발이 되는 겁니다. 젊을 때는 괜찮았는데 나이 들어 평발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치가 무너지면 충격 흡수 능력이 떨어집니다. 걸을 때마다 땅에서 오는 충격이 발바닥에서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고 어디로 갈까요? 바로 위로 전달됩니다. 발목, 무릎, 고관절, 그리고 허리 척추로 그대로 전달되는 겁니다. 매일 걸을 때마다 충격이 무릎과 허리로 전달되면 어떻게 될까요? 무릎 연골이 빨리 닳고 허리 디스크에 부담이 갑니다. 그래서 발바닥만 제대로 관리해도 무릎과 허리 통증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발바닥에는 우리 몸의 수많은 신경말단이 모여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체성감각 수용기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몸의 상태를 감지하는 센서들입니다. 발바닥을 자극하면 이 센서들이 활성화되면서 뇌로 신호가 전달되고 전신의 혈액순환과 신경활동이 개선됩니다. 한의학에서는 발바닥에 우리 몸 전체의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가 있다고 봅니다. 발바닥 특정 부위를 자극하면 그와 연결된 장기의 기능이 좋아진다는 거죠. 과학적으로 완전히 증명된 건 아니지만 수천 년간 전해져 온 지혜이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고 계십니다. 70대 후반의 박영희 어르신은 몇 년 전부터 다리 저림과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특히 아침에 침대에서 첫 발을 디딜 때 발바닥이 찢어질 듯이 아팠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금만 서 있어도 엉덩이부터 발끝까지 전기가 오는 것처럼 찌릿찌릿했답니다. 소위 말하는 좌골신경통 증상이었죠. 장을 보러 마트에 가는 것도 두려워지셨습니다. 10분만 서 있어도 다리가 저려서 쪼그려 앉아야 했으니까요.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는 것도 힘드셨답니다. 병원에 가서 여러 치료를 받아보셨습니다. 물리치료도 받고 주사도 맞고 약도 먹었는데 그때뿐이었습니다. 며칠 지나면 다시 똑같아지니 우울증까지 올 뻔하셨다고 합니다. 이제 나는 평생 이렇게 아프게 살아야 하나 하는 절망감이 드셨답니다. 박영애 어르신이 제 진료실에 오셨을 때 저는 먼저 신발을 벗어보시라고 했습니다. 발을 보니 발바닥 아치가 거의 없었습니다.
발 뒤꿈치 앞쪽 부분을 누르니 아이고 소리가 나왔어요. 족저근막이라는 발바닥의 두꺼운 막이 딱딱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르신, 지금 발바닥이 너무 굳어서 충격 흡수가 안 되고 있어요. 걸을 때마다 충격이 무릎과 허리로 고스란히 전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바닥이 딱딱하니까 발의 혈액순환도 안 돼서 다리가 저린 겁니다. 저는 매일 밤 TV를 보시면서 발바닥 마사지를 하시라고 처방해 드렸습니다. 특별한 기구가 없으시면 골프공이나 작은 물병을 발바닥으로 굴리시라고요. 방법도 자세히 알려드렸죠. 처음 며칠은 너무 아파서 5분도 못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만큼 굳어 있었던 거죠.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시간을 늘려가셨습니다. 일주일쯤 지나자 아침에 첫 발을 디딜 때 예전만큼 안 아파요라고 하셨어요. 2주가 지나자 변화가 확실해졌습니다. 발바닥이 부드러워지면서 아침 통증이 많이 줄었고 걷는 자세도 안정됐답니다. 한 달 후에는 다리로 내려오는 저린 느낌이 절반 이상 줄었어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3개월이 지났을 때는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마트에 가서 30분 넘게 장을 보고 오셨는데도 예전처럼 다리가 저리지 않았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도 편하게 서서 기다릴 수 있게 되셨고요. 박영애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발바닥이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어요. 처음엔 이게 뭐 도움이 되겠어 했는데 정말 신기해요. 발이 편안해지니 걷는 자세가 안정되고 자연스럽게 허리에 가는 부담도 줄어든 겁니다. 발바닥이라는 뿌리가 튼튼해지니 온몸이 편해진 거죠. 지금 바로 함께 따라 해봅시다. 양말을 벗으시면 더 좋습니다. 맨발로 하는 게 피부를 통해 직접 자극이 전달되니까요. 편안하게 의자에 앉으세요. 한쪽 발을 반대쪽 허벅지 위에 올려봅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은 무리하지 마시고 발을 낮은 의자나 방석 위에 올려놓으셔도 됩니다. 발바닥이 잘 보이고 손이 닿기만 하면 됩니다. 먼저 양손으로 발을 감싸쥐고 따뜻하게 주물러줍니다. 마치 빵 반죽을 주무르듯이 부드럽게 눌렀다 놓았다 합니다. 하루 종일 고생했어, 수고했어 하면서 내 발에게 말을 거는 거죠. 발등도 쓰다듬어주고 발목도 돌려주고 발 전체를 살살 흔들어줍니다. 긴장을 풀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2분 정도 발과 친해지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엄지손가락을 발바닥 정중앙에 대봅니다. 발가락을 쭉 펴면 발바닥에 사람 인자 모양으로 주름이 잡히는데 그 중심 부분이 바로 포인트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용천혈이라고 해서 기운이 솟는 샘이라고 표현합니다. 여기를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눌러봅니다. 3초간 눌렀다가 천천히 힘을 뺍니다. 이걸 10번 반복합니다. 누를 때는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누르고 힘을 뺄 때 숨을 들이마십니다. 그 다음에는 엄지손가락으로 작은 원을 그리듯 문질러줍니다. 시계 방향으로 10번, 반시계 방향으로 10번. 처음엔 약간 아플 수 있는데 계속하다 보면 시원한 느낌으로 바뀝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발 뒤꿈치에서 발가락 쪽으로 한 3-4cm 올라온 부분, 발바닥 아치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여기가 바로 족저근막이라는 두꺼운 막이 있는 곳입니다. 이 족저근막은 발 뒤꿈치 뼈에서 시작해서 발가락까지 쭉 연결된 강한 섬유 조직입니다. 활시위처럼 팽팽하게 당겨져서 발아치를 유지해줍니다. 그런데 이게 굳으면 족저근막염이 생겨서 아침에 첫 발을 디딜 때 찢어지는 듯한 통증이 옵니다. 이 부분을 주먹을 쥐고 관절 부분으로 눌러봅니다. 또는 엄지손가락 두 개를 모아서 눌러도 좋습니다. 발 뒤꿈치에서 시작해서 발가락 쪽으로 천천히 쭉쭉 밀어올리듯이 쓸어줍니다. 마치 굳은 반죽을 펴듯이 딱딱한 근막을 부드럽게 펴준다는 느낌으로 합니다. 한 번에 세게 하지 마시고 여러 번 반복해서 조금씩 풀어줍니다. 이 부분만 3분 정도 집중적으로 해주세요. 처음엔 아이고 아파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힘을 조금 빼고 더 부드럽게 합니다. 며칠 하다 보면 덜 아프고 시원해집니다. 발가락 바로 밑 부분, 발볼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여기도 걸을 때마다 체중을 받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엄지손가락으로 발가락 하나하나 밑을 꾹꾹 눌러줍니다. 엄지발가락 밑, 둘째 발가락 밑, 이렇게 5개 발가락 밑을 모두 눌러주세요. 여기에는 각 내장기관과 연결된 반사구가 있다고 합니다. 엄지발가락은 머리와 목, 나머지 발가락들은 눈, 귀, 어깨 등과 연결되어 있다고 하죠. 발가락 하나하나를 손으로 잡고 빙글빙글 돌려줍니다. 시계 방향 3번, 반시계 방향 3번, 5개 발가락을 모두 돌려주세요. 그 다음 발가락 사이사이를 손가락으로 벌려줍니다. 발가락들이 꽉 모여 있으면 혈액순환이 안 되고 발이 답답합니다. 사이사이를 벌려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만약 집에 골프공이나 테니스공 또는 작은 물병이 있다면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바닥에 공이나 병을 놓고 발로 밟으면서 앞뒤로 굴립니다.
의자에 앉아서 해도 되고 TV 보면서 서서 해도 됩니다. 발 뒤꿈치부터 발가락까지 천천히 굴리면서 발바닥 전체를 자극합니다. 체중을 실어서 눌렀다가 살짝 힘을 빼고 다시 눌렀다가 이렇게 반복합니다. 특히 아치 부분을 지날 때 조금 더 체중을 실어서 눌러주면 좋습니다. 한쪽 발에 3분 정도, 총 200-300번 정도 굴리면 됩니다. 다 끝나면 양손으로 발을 감싸고 따뜻하게 비벼줍니다. 발바닥과 발등을 부비면서 열을 내줍니다. 그리고 발목을 천천히 돌려줍니다. 시계 방향 10번, 반시계 방향 10번. 반대쪽 발도 똑같이 해줍니다. 양쪽 발을 모두 하면 대략 20분 정도 걸립니다. 처음에는 조금 오래 걸릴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15분 안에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첫째, 크림이나 오일을 발라서 하면 더 좋습니다. 손의 마찰이 줄어들고 부드럽게 마사지할 수 있습니다. 그냥 핸드크림이나 바디로션도 괜찮습니다. 둘째, 따뜻한 물에 발을 담갔다가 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족욕을 10분 정도 하신 후에 발바닥 마사지를 하면 근육이 이미 이완되어 있어서 더 잘 풀립니다. 셋째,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발 감각이 둔할 수 있으니 너무 세게 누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상처가 나면 잘 낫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넷째, 발에 티눈이나 굳은 살, 무좀이 있다면 그 부위는 피하고 마사지하세요. 병이 있는 부위는 먼저 치료하는 게 우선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무릎 뒤, 흔히 오금이라고 부르는 곳입니다. 오금은 우리 몸의 순환 고속도로에서 톨게이트 같은 곳입니다. 다리로 내려갔던 혈액과 림프액이 심장으로 올라갈 때 반드시 거쳐야 하는 좁은 통로죠. 여기가 막히면 다리가 붓고 무겁고 저리고 통증이 생깁니다. 한의학에서는 이곳을 위중혈이라고 해서 허리 통증을 다스리는 중요한 혈자리로 봅니다. 실제로 무릎 뒤쪽 근육은 허벅지 뒤를 타고 올라가 엉덩이, 허리 근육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70대 초반 최정우 어르신은 건설 현장에서 평생 일하셔서 만성 허리 통증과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계단 오르기가 겁났고 무릎을 구부린 채로 걸으니 허리가 더 아픈 악순환이었죠. 무릎 뒤 오금을 만져보니 돌처럼 딱딱했습니다. 매일 부드럽게 풀어주시라고 했더니 2주 후 무릎을 펴는 게 수월해졌고 한 달 후엔 다리를 쭉 펴고 주무실 수 있게 되면서 아침 허리 통증도 줄었습니다. 오금 마사지는 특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절대로 세게 누르면 안 됩니다. 이곳은 피부가 얇고 신경과 혈관이 지나가는 곳이니 아주 부드럽게 다뤄야 합니다.
의자에 앉아 한쪽 다리를 약간 구부려 무릎에 힘을 뺍니다. 또는 바닥에 앉아 무릎 밑에 베개를 받쳐 오금이 헐거워지게 합니다. 네 손가락으로 오금을 받치듯 감싸고 손가락 끝으로 아주 부드럽게 쓰다듬어 줍니다. 마치 아기 피부를 만지듯이요. 손바닥으로 무릎 뒤를 감싸고 따뜻한 열을 전달한 뒤 네 손가락 끝을 오금에 가볍게 댑니다. 절대 꾹꾹 누르지 않습니다. 살며시 얹는 느낌으로 아주 작은 원을 그리듯 문질러줍니다. 시계 방향 10번, 반시계 방향 10번. 그 다음 림프 순환을 돕는 펌핑 동작입니다. 손가락으로 오금을 아주 부드럽게 눌렀다 뗍니다. 10점 만점에 2점 정도의 압력으로 이렇게 약하게 해서 효과가 있나 싶을 정도로 부드럽게 하는 게 맞습니다. 10번 정도 펌핑합니다. 오금에서 허벅지 뒤쪽으로 올라가는 힘줄을 따라 아래에서 위로 부드럽게 쓸어 올립니다. 20번 정도 반복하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마사지 후 다리를 심장보다 높이 올려놓고 10분 쉬면 더 좋습니다. 주의사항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정말 중요하니 잘 들어주세요. 첫째, 절대로 세게 누르지 마세요. 오금은 다른 부위와 달리 정말 부드럽게 다뤄야 합니다. 좀 아파야 효과가 있는 거 아니야? 하고 세게 누르면 큰일 납니다. 신경이 다칠 수 있습니다. 둘째, 만약 오금 부위에 정맥류가 있다면 직접적인 마사지는 피하세요. 정맥류는 혈관이 꼬불꼬불하게 튀어나온 건데 이걸 누르면 위험합니다. 정맥류가 있으신 분은 전문의와 먼저 상담하세요. 셋째, 오금이 붓고 열이 나고 빨갛게 변했다면 절대 마사지하지 마세요. 이건 염증이나 혈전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넷째, 당뇨나 혈액순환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감각이 둔할 수 있으니 약한 자극만 주세요. 오금 마사지는 저녁에 하는 게 특히 좋습니다. 하루 종일 서 있거나 걸어 다니면서 다리에 혈액과 림프액이 고여 있을 때 풀어주면 다음날 아침 다리가 훨씬 가벼워집니다. 마사지 후에 다리를 심장보다 높이 올려놓고 10분 정도 쉬면 더 좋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벽에 다리를 기대거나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다른 의자 위에 올려놓으세요. 중력의 도움을 받아 림프액이 더 잘 빠집니다. 자, 지금까지 세 가지 연결고리를 배웠습니다.
허벅지 앞쪽, 발바닥, 무릎 뒤오금. 이 세 곳을 매일 풀어주면 순환이 개선되고 자세가 교정되고 근육 균형이 맞춰지고 신경계가 안정됩니다. 일주일 후엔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아침 통증이 줄어듭니다. 2주 후엔 걸을 때 다리가 가벼워지고 한 달 후엔 확실한 변화를 느낍니다. 석 달 후엔 이 마사지가 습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주의사항을 말씀드립니다. 첫째, 과유불급입니다. 하루 10에서 20분이면 충분합니다. 시원섭섭한 느낌이 적당하고 오금은 더 약하게 해야 합니다. 처음엔 아주 부드럽게 시작하세요. 둘째, 꾸준함이 답입니다. 오늘 한 번으로 50년 묵은 통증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 습관을 만드세요. 적어도 2주는 해보세요. 셋째, 이것은 보조적인 요법입니다. 관절이나 디스크가 심하게 손상됐다면 마사지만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통증이 너무 심하거나 갑자기 붓고 열이 나면 즉시 병원을 찾으세요. 병원 치료와 함께 병행할 때 더 큰 시너지를 냅니다. 넷째, 내 몸의 신호를 들으세요. 마사지 후 통증이 더 심해지면 즉시 중단하세요. 내 몸에 맞는 적당한 강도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생활 습관도 함께 바꾸세요. 통증 범위 내에서 하루 20-30분 걷고 스트레칭하고 체중 관리하고 따뜻하게 하고 물 마시고 잘 주무세요. 마음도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취미 생활을 즐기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허벅지 앞쪽 3분, 발바닥 5분, 무릎 뒤오금 3분. 양쪽 다리에도 20분이면 충분합니다. 처음엔 어색해도 며칠 하면 요령이 생깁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는 게 아니라 꾸준히 하는 겁니다. 한 달 후, 석 달 후, 1년 후를 기대하세요. 분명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통증으로 힘들어하시는 친구분들, 이웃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함께 건강해지면 더 좋잖아요. 혼자보다 둘이, 둘보다 셋이 함께하면 더 힘이 납니다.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저는 이렇게 했더니 좋아졌어요. 이 부분이 궁금해요. 뭐든 좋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어깨와 목 통증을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50견, 목 디스크, 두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한 내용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